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창원 부목사입니다. 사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세밀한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상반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지난 시간 우리는 자기 단짝이었던 요나단뿐만 아니라 자기 원수였던 사울의 죽음에 대해서도 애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 마음의 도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오늘부터는 다윗이 십여 년의 도피 생활을 청산하고 유다 왕으로 즉위하게 되는 이야기 속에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 말씀 속에서 이미 말씀드리기는 했습니다만 다윗이 유다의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서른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날 다윗이 가드 사람 골리앗과 싸워 그를 죽였을 때는 다윗이 스무 살도 채 되지 않은 청소년 시절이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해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랑을 독차지하고서 사울의 미움을 받게 되고 이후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을 피해 이곳저곳으로 도망쳤던 시간, 그 시간은 십 년이 넘는 매우 긴 시간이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다윗은 생존을 위해 이방민족 블레셋의 가드 땅에서 미치광이 행세를 해야 하기도 했습니다. 또 자기 도피를 도와줬던 제사장 아히멜렉의 집안이 몰살되다시피 하는 비극적인 소식도 전해드려야 했습니다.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과 나라를 위해 자기 목숨을 걸어 골리앗과 맞서 싸웠던 다윗의 청년 시절은 금빛 찬란한 시절이 되어야 했지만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도리어 고통과 아픔 가득한 시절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시절을 보내다가 드디어 자기 목숨을 빼앗으려 한 사울의 전사 소식을 듣게 되었다면 보통의 경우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아마도 아, 이제는 더 이상 누군가를 피해 도망다닐 일은 없겠구나라는 안도와 함께 당장 보따리 챙겨서 이방 땅 블레셋 지역을 벗어나 고국 이스라엘로 돌아가려 할 것 같습니다. 더욱이 다윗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가운데 가장 강한 지파인 유다 지파에 속해 있었습니다. 게다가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유다 지파 가운데서도 유력한 사람이기까지 했습니다. 한마디로 지파 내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거느리고 있는 부하 육백 명과 그들의 가족들을 대동하고 이스라엘로 돌아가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배하여 왕의, 왕을 잃어버린 어수선한 사, 상황 속에서 자기를 대적할 수 있는 사람도 딱히 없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울을 대신하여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겠다는 약속까지 받았기에 오히려 서둘러 이스라엘로 돌아가 공석이 된 이스라엘의 왕에 오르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의 다윗은 보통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른 행동을 보입니다. 본문 일 절 상반절을 보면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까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른 짐을 챙겨 고국으로 돌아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상황에서 다윗이 한 행동은 자신의 앞날의 계획을 하나님께 물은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매사를 하나님께 묻기는커녕 오히려 자기 욕심을 따라 하나님의 명령을 고의적으로 어김으로써 왕위를 빼앗기게 되리라 선언받고 마침내 전쟁터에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던 사울의 모습과 정반대되는 모습입니다. 역대상 십 장을 보면 사울의 죽음은 우연한 죽음이 아니라 사울 자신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 더 구체적으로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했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주변 국가들의 정치체제를 따라서 왕정체제로 정치체제가 바뀌었지만 이스라엘의 왕은 이방 나라의 왕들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방 나라의 왕들은 무슨 일을 결정할 때 자기 생각에 따라 자신과 국가의 일을 결정했습니다. 왜냐? 자신이 그 국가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왕은 달랐습니다. 한 국가의 지도자이긴 했지만 이스라엘의 왕은 자기 뜻대로 국가를 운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받아 그 뜻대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를 이끌어 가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순간 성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의 중요한 변곡점이 되는 순간 자기의 뜻과 자기의 생각을 앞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다윗의 모습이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은 아닙니다. 오늘의 상황 이전에 삶의 중요한 순간이 찾아왔을 때에도 다윗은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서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라는 지역을 침략했다는 소식을 다윗에게 전했을 때 다윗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한 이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이기고 그일라 주민을 구했습니다. 또 사울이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군사를 불러 모으려 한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을 때에도 다윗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했고 그 덕분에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상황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일은 다윗의 몸에 배어있던 습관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삶의 방향을 물었고 하나님은 그에게 헤브론으로 가도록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헤브론으로 이동했을 때 그가 속한 유다 지파 사람들이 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추대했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말씀을 나누면 삶의 순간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교훈으로 말씀을 마무리하면 됩니다. 그런데 매사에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보다 더 근본적인 교훈이 오늘 본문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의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기록된 여호와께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 무엇 무엇 안에라는 뜻의 전치사가 사용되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전치사의 의미를 살리면 다윗이 여호와 안에 있는 뜻을 물어보았다는 것으로 본문이 이해될 수 있습니다. 즉, 다윗은 자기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즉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시인했던 것입니다. 한 나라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었지만 다윗은 자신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사실을 철저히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된 자로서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알아 그 뜻에 순종하며 사는 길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주님으로 모신 사람들입니다. 즉, 주인이신 예수님께 속하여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에 귀 기울이고 그 뜻에 순종하기로 다짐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에서 우리 선택의 기준이 우리의 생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장 눈앞에 이익이 보인다고 해서 덜컥 그것을 선택할 것이 아니라 잠시 삶의 걸음을 멈추고 말씀 속에서 우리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예수님의 정신이 무엇인지를 찾고 그 뜻에 순종하는 주님의 종으로서의 겸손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존재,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 생각과 내 뜻대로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나의 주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고 그 뜻을 알게 되었다면 겸손하게 그 뜻에 순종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삶에서 중요한 것을 결정해야 되는 순간 자기의 결정을 앞세우지 않고 자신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구했던 다윗의 모습을 통해 오늘 우리가 교훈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부름받았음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을 살아갈 때 나의 마음, 나의 생각을 앞세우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생각하고 주님의 뜻을 알아 그 뜻을 실천할 수 있는 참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 종이 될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우리가 오늘 하루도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주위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갈망은 주께서 날 알듯 나도 주님을 온전히 아는 것. 나의 갈망은 주 널 사랑하듯 나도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 얼굴 보게 하소서. 주 더욱 알게 하소서. 주님의 눈에 비춰진 아름다운 보리 주 모든 것 주셨으니 주 형상 닮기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
Lord, we want to know you.
주님, 우리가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나의 갈망은 내 모든 삶을 사랑의 제사로 주께 드리는 것. 내 사랑 주의 기쁨이 되리. 주의 사랑에 빛을 비추리. 주 얼굴 보게 하소서. 주 더욱 알게 하소서. 주님의 눈에 비춰진 아름다운 보리 주 모든 것 주셨으니 주 형상 닮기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립니다.